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오늘은 신규 시즌 LH 시즌이 나와서 1대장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신규 시즌이 나온 지 약 한 달 만에 나온 신규 시즌이어서 많은 유저분들이 기대를 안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역대급 시즌이 나왔습니다. 기존에 있던 선수들을 정말 바보 만들어버리는 시즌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난번에 제가 챔스 시즌 1대장 분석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정말 1대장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약간 쥐어짜내서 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1대장이 너무 많아서 1대장을 간추리느냐고 힘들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트라이커 호날두입니다. 와, 진짜 많은 분들이 이제 호날두 1대장 시즌이 어떤 거냐 하고 19 TOTY와 핫 가지고 많이 싸우셨죠. 근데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종결이 났어요. 그냥 LH가 1대장입니다. 야, 스탯이 이게 말이 안 돼요 진짜. 근데 심지어 급여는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호날두의 가장 큰 문제라고 불렸던 밸런스가 9나 높아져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LH 호날두가 당연 원탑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호날두 했으니까 이 선수죠. 호나우두입니다. 야, 말이 안 돼요. 가가 이렇게 더 올라서 나왔고 골결도 더 올라서 나왔고 그 다음에 호나우두의 가장 큰 단점이라 불렸던 공중볼 능력이 높아져서 나왔습니다. 야, 점프가 5, 헤더가 무려 8이나 올라갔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이제 상대 1tier급 선수들과 헤딩 경합 상황에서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만한 호나우두의 시즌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뭐 1대장으로 안 쳐주면 서운할 것 같습니다. 호나우두 입장에서. 아, 정말 너무 사기네요. 그 다음 이번 LH 시즌이 나오면서 가장 많은 기대를 받았던 드록바 지단의 시즌이 나왔다. 드록바입니다. 드로그바입니다. 야, 진짜 약간 속가는 솔직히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근데 이 선수는 밑에가 장난이 아니에요. 밑에 스탯이 몸싸움 107, 헤더가 105, 적극성 104, 집착성 103, 점프 96. 진짜 타겟터의 진짜 1대장 시즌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 레반도프스키, 뭐 클로제, 뭐 열혈 있어요. 피파의 타겟터라고 불리는. 근데 그런 선수들 다 바보 만들어버리고 타겟터의 1대장 제가 봤을 때 이제 드로그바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스트라이커 1대장 3명은 분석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윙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윙어 일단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 선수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어? 지뉴는 공미 아닌가요? 하시는데 이번 시즌은 제가 봤을 때 공미보다는 윙어로서의 좀 활약이 돋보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호나우지뉴가 기존 시즌과 비교했을 때 패스 마스터가 없는 시즌이에요. LH가. 일단 봤을 때 히든의 패스 마스터가 없고 그 다음에 또 커브가 무려 14나 올라서 나왔기 때문에 크로스를 올릴 때 커브 능력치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윙어에서 크로스 많이 하시는 분들이 지뉴를 윙에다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우제비우입니다.
야, 이 선수 같은 경우는 기존의 핫도 충분히 좋았어요. 쓰면서 불편함이 없었는데 그보다 더 좋아요. 밀리는 스탯이 하나도 없죠, 핫에 비해서. 그 다음에 핫이 진짜 정말 다 좋았는데 핫의 유일한 단점, 침착성이 살짝 낮다는 점이었거든요. 그래서 1대1 상황에서 가끔씩 밖으로 차버리는 경우가 있었는데 우제비우 슈팅이 침착성이 무려 103, 7이나 더 높아져서 나왔기 때문에 이건 정말 완벽한 1대장이 아닌가. 윙포워드의 1대장 제비 진짜 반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 선수가 드디어 신규 시즌이 나왔습니다. 와, 펠레 같은 경우는 너무 옛날 분이어서 그동안에 신규 시즌이 안 나왔었어요. 하지만 드디어 오랜만에 나온 만큼 정말 저희 기대를 충족시킬 만한 시즌이 나왔습니다. 속가, 골결정력, 그 다음에 심지어 크로스, 커브 이런 능력치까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정말 윙으로 썼을 때 부족한 스탯이 하나도 없는 펠레 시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펠레까지 저는 윙포워드 1대장을 뽑아봤고요. 다음 미드필더입니다. 일단 발락이에요. 일단 기존 시즌의 발락 같은 경우도 오, 이 정도면 완벽한 육각형이다 라는 말이 있었는데 그거에서 몇 배 더 업그레이드된 발락이 나왔습니다. 일단 와, 속가 8, 6이나 더 빨라져 나왔고요. 기존 시즌에 있던 합 발락도 충분히 슈팅 능력치가 좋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그보다 훨씬 더 좋게 나왔습니다. 와, 거기다가 뭐 민배부터 해서 수비 능력치까지. 원래 기존 시즌의 합 발락 같은 경우는 약간 수비 능력치가 아쉽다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수비 능력치를 완벽히 보완해서 나왔습니다. LH 발락 같은 경우는. 와, 정말 진정한 육각형 미드필더의 1대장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 비에이라입니다. 이 선수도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와, 사실 비에이라 같은 경우는 기존 핫시즌 같은 경우에 약간 슈팅 능력치가 아쉽다. 그래서 원볼란치로는 괜찮은데 투볼란치가 약간 공격적인 상황에서 빛을 발해야 되는 순간에 약간 핫비에라는 약간 아쉽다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슈팅 능력치가 좋아져서 나왔습니다. 아, 이러면 이제 투볼란치는 무조건 비에이라 쓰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핫비에이라가 가끔씩 이제 패스삑이 많이 난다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패스 능력치도 보완돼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적으로 쓰는 미드필더의 원탑은 이제 비에이라가 아닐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이 선수의 신규 시즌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지단. 이야, 지단 같은 경우는 속가, 슈팅 능력치가 좋긴 하지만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패스, 드리블 능력치가 넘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미는 원래 굴리트가 국룰이었잖아요, 피파4. 근데 이제 유형에 따라서 약간 공미를 어떻게 배치하느냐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제 약간 헤딩이나 슈팅 능력치가 좋은 공미를 원하시면 굴리트, 패스나 드리블이 좋은 공미를 원하시면 지단, 이런 느낌의 공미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수비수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디니입니다. 와, 말디니 같은 경우는 기존 시즌에 한 말디니가 진짜 너무 좋게 나왔어요. 너무 좋게 나왔는데도 LH한테 비비지를 못합니다. 속가가 충분히 빨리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4, 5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기존 시즌 말디니 민첩성이 살짝 아쉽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8이 보완돼서 나왔습니다. 거기에 말디니의 유일한 단점, 몸싸움이 4가 더 보완돼 추가돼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말디니도 국룰이 아닌가, 센백 조합을 이룰 때 말디니도 국룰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드사이 선수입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솔직히 1대장급 선수는 아니었어요. 핫드사이가 충분히 좋긴 했지만 1대장급 선수는 아니었지만 LH 핫 드사이 같은 경우는 무조건 1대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부족한 부분이 하나 없어요. 진짜 유일한 단점이었던 민배 10이랑 13이 더 올라와서 나왔기 때문에 와, 이건 이제 드사이도 이제 센터백 1tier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이 선수입니다. 일단 피지컬이 192에 90kg 권장 체형이에요. 일단 피지컬에서 깔 게 없고 거기에 수비수가 양발이에요. 와, 보아텡이 왼발도 잘 쓰나요? C축에서? 이건 몰랐는데 아무튼 양발로 나왔네요. 속가 99, 94, 192에 90kg가 속가가 99, 94예요. 거기에 보아텡 유일한 단점이었던 민벨이 밸런스가 23이나 더 올라와서 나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현역 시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나는 말디니 스타일 싫다, 나는 옛날 사람 쓰기 싫다, 나는 현역 선수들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보아텡은 이제 현역 시즌 1대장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보아텡도 이번 시즌 많은 분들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대장 LH 시즌 1대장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외에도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은데 그래도 저는 top3, 각 포지션별 top3를 한번 꼽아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른 주제로 LH 선수들을 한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